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저희는 준비를 다 하고 지금 페트로나스 쌍둥이 트윈타워로 갑니다.
페트로나스.
그랩을 불렀어요. 여기서 이십사 링깃 정도 드니까 한 육천 얼마 하는 것 같아, 택시비가. 아까 오전부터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도저히 걸어서 페트로나스까지 갈 수가 없어가지고 다리가 아주 오징오징합니다. 갈 때는 이제 그랩을 타고 가야겠어. 아.
It's feeling uh, feeling nice.
Feeling good.
No, no, yeah, it's feeling good, and it's feel like we were in Korea maybe.
Feeling good. 아, 이쁘다. 여기는 말레이시아가 한국이랑 너무 비슷하대요. 한국이랑 너무 비슷해서 좋다고 하네요. 자, 우리의 그랩이 왔습니다. 이제 차를 타고 페트로나스로 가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페트로나스 앞, 어, 빌딩 앞에 와 있습니다. 역시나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저쪽을 보시면 저기 와글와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그러면은 저랑 여기도 저기에 합류해서 그 아시죠? 이렇게 어, 나, 낮은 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빌딩 뒤에 싹 보이게 찍는 그 기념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그냥 많아. 사람들이 많아. 뭐 저희 같은 관광객도 있겠지만 그냥 선선하니까는 나와 계신 현지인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따, 분수도 있고 이거지, 이거. 와, 멋있다. 여기가 여기 딱 이제 사진 찍는 스팟인데 보니까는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저, 저 뭐야, 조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진 찍는 거라고 호객행위가 장난 아니네. 어. <laughs> 이렇게 사진 찍으면 엄청 잘 나온대요. 근데 우리는 뭐 이 사진 어디에 쓸 데가 없으니까 안 하는 걸로. 아유, 이거 난리도 아닙니다. 와, 조명이 아주 눈이 부십니다.
여기는 내가 찍어준 사진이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봐. 잽싸게 페트로나스 기념샷을 찍고 저희는 이 근처에 있는 또 뭐 약간 핫한 카페가 있다길래 그리로 향하고 있어요. 마지막 피날레는 잘란 알로르에서 저녁을 아주 폭식을 하면서 정점을 찍을 예정입니다. 아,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 이 비가 아침하고 밤에만 오고 어, 낮, 낮이랑 이렇게 어, 저녁 때는 진짜 너무 여행하기 좋은 날씨네요, 지금. 여러분, 지금입니다. 말레이시아 여행을 하시고 싶으시면 지금 출발하세요. 발리에서는 여기 오는 게 한 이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왕복에. 그래서 이제 주말 여행으로 이렇게 오는 건데 한국에서는 얼마인지 모르겠다. 이거죠, 이거. 어? 야밤에 어두운 곳은 나는 너무 싫어. 어? 이렇게 화려한 불빛, 조명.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잘란 알로르에 밥 먹으러 가는 길인데 저희가 이제 페트로나스 있는 데에서 그랩을 불러 탔는데요. 차가 진짜 너무 심하게 막혀가지고 중간에 내렸어. 걸어서 가면은 어, 어, 걸어서 가면은 사 분 걸리는 거리인데 지금 차가 거의 못 움직이더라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엄청 그냥 주말에 차 막히는 동네네. 잘란 알로로 가서 밥 많이 먹고 타이거 맥주 한 잔 하면은 잠이 쏟아질 것 같아요. <laughs> 어제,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잠을 너무 못 잔 상태라. 오, 이거 뭐야. 클럽인가 봐. 시끌벅적해지기 시작합니다. Nice. Nice. 여기 이제 마사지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 땡긴다. 발 마사지 하고 싶네.
아, 마사지, 마사지, 아시 마사지.
자, 여기 오른쪽으로 꺾는 순간 이제 쿠알라룸푸르의 광장시장이 나오는 거지. 광장시장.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이 골목에 딱 들어서자마자 온갖 음식 냄새가 나는데 다 맛있어. 자, 이제 좀 어디서 먹으면 좋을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난리도 아니야. 여기 한 삼 년 전에 왔나? 아는 동생이랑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뭐 다 똑같아가지고 그냥 사람 많은데 한 군데 들어왔어요. 메뉴가 엄청 많아.
Sayang, as I told you, pilih dulu, setelah itu recording.
오, 시원하겠다. 드디어 먹습니다. Tiger beer. 시원하네요. 아주 시원해. 음식이 나오려면 좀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손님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어, 배고픈데? 음식 기다리는 동안 맥주 계속 마실 것 같아. 야, 결국 타이거를 한 병 더 시켰습니다. 아직 반찬은 나오지 않았어요. Lama banget kan 여보? Finally.
Only one dish.
나시고랭이 먼저 나왔습니다. 이거 어! Tadi aku pesan medium 여보.
This is medium.
Tapi banyak 다. Medium 시켰는데도 양이 이렇게 많아요. Small 시켜도 될 뻔했어. 벌써 거의 열한 시가 다 됐어요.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 아이고. 결국 호텔로 가는 길에 너무 피곤해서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되게 호객행위 심한데 이 마사지집은 다른 데는 사십, 삼십 분에 막 사십 링깃 이러는데 여기는 한 시간에 오십오 링깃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한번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딱 운 좋게 두 자리가 비었었어.
지금 마사지가 끝났는데 원래는 다리만 하는 건데 갑자기 여기 사장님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어깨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아주 지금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어씨. 어, 마지막에 목을 이렇게 확 이렇게 하는데 진짜 너무 시원했어. 자, 이제 호텔로 컴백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각은 한 시입니다.